안녕하세요. 친절한 꼰대씨입니다. 영상 녹화를 굉장히 오랜만에 하고 있네요. 업무가 바쁜 것도 있고 개인적으로 좀 놀러 다니느냐고도 좀 바빴고 해서 영상 업로드가 좀 굉장히 늦어졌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이 테라조 패턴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현무암 패턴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지금 이 현무암 패턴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완전히 마음에 들진 않아요. 조금 더 디벨롭에 필요한 상황입니다. 두 가지 패턴 다 참고만 하셔가지고 본인만의 패턴을 조금 더 추가적으로 만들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럼 테라조 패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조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돌멩이가 그냥 박혀있는 형태죠. 테라조 같은 경우에도 패턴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참고만 하셔가지고 그냥 접근만 하시고 본인만의 방식대로 만들어 나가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 큐브가 있는 상태고요. shader editor 하나 열어놨습니다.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New 눌러서 일단 새로운 재질 하나 만들어 놓고요. 지금 재질 볼 거 아니고 우리는 텍스처를 만드는 과정이니까 일단 Principled는 빼놓은 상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로노이 텍스처를 하나 갖다 놓고요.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은 컬러를 보면은 이런 패턴이 나오죠. 기본적으로 테라조 패턴이기는 한데 아쉬운 것은 얘네가 너무 붙어 있으니까 요 사이 간격이 좀 더 떨어져 준다 그러면은 안에 들어가는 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상태인 거죠. 테라조 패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보로노이 텍스처를 가지고 만드는 다른 영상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를 좀 많이 하시고요. 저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로노이 텍스처 하나 갖다 놓고요. 사이즈는 조금 키워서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모드는 distance to edge로 해서 이렇게 보이도록 일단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Math 노드 그냥 붙여주고요. Math 노드에서 greater than 이렇게 연결을 해준다 그러면은 일단은 원하는 만큼 밝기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일단 이렇게 나오기는 하는데 이 상태에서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이게 뭔가 이렇게 연결돼서 이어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쓰지는 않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보로노이 텍스처를 하나 더 복사를 하고요. 얘를 threshold 값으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요거는 제가 그냥 한 번에 찾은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저렇게 뭐 이것도 꽂아 넣어보고 저것도 꽂아 넣어보고 하다가 그냥 하다 보니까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그래서 아래 threshold로 연결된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스케일 값을 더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약간 흔들리죠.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add node 하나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조금 더 불규칙한 형태로 이런 칩이 만들어지는 게 되는 거죠. 기본적인 시작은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add가 영인 상태에서 이렇게 나왔었는데 얘가 더하기가 되면서 잘라주는 거죠. 어색한 부분을. 여기에서 사이즈를 이렇게 변경을 해줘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패턴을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들어가야 되는 색상들이 다 동일한 색상이 들어가면 안 되죠. 각각의 다 다른 색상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믹스 노드 하나 매달아 주는데 얘를 컬러로 놔주고요.
Greater than을 팩터 값으로 사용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A에는 빨간색, B에는 파란색 일단 넣어 놓고요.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강한 색상을 넣어 놓은 상태고요. 자, 요 B, B에 어떤 게 들어가느냐, 여기에 있는 보로노이 텍스처 그대로 복사를 해서요. 얘를 에프 원 그리고 컬러 값을 넣어주게 되면은 자, B에 이렇게 다양한 다채로운 색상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스케일 값과 아래에 있는 스케일 값 두 개를 동일하게 맞춰주는 거예요. 왜냐? 위에 있는 스케일 값이 변경되게 되면은 이렇게 하나의 칩 안에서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오게 되니까 스케일 값을 꼭 맞춰서 진행을 해줘야 하나의 칩 연결되는 칩 안에서는 동일한 컬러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value 노드 하나 만들어 주고요. 동일하게 십오라는 값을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아래에 있는 보로노이 텍스처는 그냥 일단 십오로 딱 맞춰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조 같은 경우에는 사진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냥 사진은 보지 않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 알록달록한 부분에는 따지고 본 돌이 박혀 있는 거죠. 그래서 돌에 대한 패턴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일단은 무시를 하고요. 새로 이제 돌 모양의 패턴을 만들 건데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노이즈 텍스처와 보로노이 텍스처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로노이 텍스처의 distance를 사용할 거고요. 자, 보로노이 텍스처의 스케일은 좀 더 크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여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컬러가 그냥 이렇게 계속 바뀌는 겁니다. 더 많이 쪼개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너무 많이 쪼개지지 않게끔 약간만 얼룩덜룩하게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일단 맞춰주고요. 자, 그리고 조금 확대해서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디테일을 조금 더 올려줘서 이렇게 얼룩덜룩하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의 패턴을 그냥 저는 사용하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뭐 roughness를 추가적으로 건들던가 아니면 distortion을 추가적으로 건들던가 이렇게 해서 대충 그냥 돌 같은 느낌이 나올 수 있으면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이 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들어가는 요 사이즈랑 잘 맞아야 되니까 스케일은 나중에 한번 더 건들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돌 패턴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컬러, 보로노이에서 나왔던 이 컬러를 내가 원하는 컬러로 좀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컬러 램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컬러 램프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검은색에서 흰색까지 나오죠. 그런데 테라조 타일 같은 경우에 보면은 여기 안에 박혀있는 돌들이 어느 정도 컬러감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 그냥 너무 랜덤하게 바뀌지 않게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모드를 좀 바꿔주면 되고요. 아니면은 요 안에서 내가 그냥 원하는 대로 좀 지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 상태에서 그냥 컬러를 좀 이렇게 넣어줘도 됩니다. 한번 넣어 볼게요. 제일 밝은 거는 흰색에 가까운 뭐 요런 컬러를 좀 넣어주고요. 그 중간에는 약간 뭐 푸르딩딩한 친구들도 좀 넣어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대충 그냥 넣어줬다라고 볼게요. linear로 가도 되고 뭐 이렇게 가도 되고 원하는 대로 그냥 가면 됩니다. 뭐 전혀 상관이 없어요. 자, 이렇게 간 상태에서 미리 보기를 다시 하게 되면은 요 안에 들어가는 칩이 내가 원하는 색상 내에서 좀 움직여지는 요런 칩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얘를 이렇게 단색으로 쓸 게 아니고 아까 만든 이 돌 패턴하고 같이 섞어서 써야 되니까 요렇게 두 개를 그냥 mix를 시켜주도록 할게요. mix를 해도 되고요. 원하는 모드 아무거나 그냥 쓰셔도 되세요. Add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multiply를 해도 되고요. 원하는 대로 그냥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blending mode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는 걸로 그냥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color burn으로 사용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안에 들어갈 칩에 대한 텍스처가 만들어졌다라고 보고요. 이제 B에 들어갔던 친구를 바꿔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B에는 요런 패턴이 들어가는 거죠. 보면은 하나하나가 약간 이제 돌처럼 바뀐 거죠. 자, 그러면은 큰 쪽은 다 해결이 됐고 이제 작은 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작은 쪽 같은 경우에는 요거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냥 그대로 복사를 하고요. 연결을 해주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건드려야 되는 거는 어디 있었냐, 여기 있던 greater than, 요게 조금 더 작아지면 되는 거죠. 안에 들어가는 것들은 굉장히 작은 칩일 거니까 여기 있는 스케일을 한 열 배 정도 이렇게 키워보도록 할게요. 백오십, 얘는 백, 요 정도로. 자, 그리고 나서 일단 여기에 들어갔던 A는 빼고 요거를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A에다가 여기에 나왔던 greater than 요거를 한번 그대로 한번 넣어 볼게요. A에다가 이렇게 넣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안에 들어가는 작은 칩에 대한 스케일을 여기서 보면서 좀 정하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좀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컬러 이제 지정을 해줘야겠죠. 위에서 엮은 것과 동일하게 아래에도 mix map이 하나가 필요하니까 가지고 들어오고요. factor 값에다가 얘를 넣어주고요. Greater than, 그리고 나서 연결해서 보면은 일단 이렇게 보이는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컬러 one이 그대로 B로 그냥 넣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일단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아주 작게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마지막 빨간색 부분에는 그냥 노이즈 텍스처로 해서 그냥 꽂아 놓도록 할게요. 바탕이 될 거기 때문에 노이즈 텍스처를 넣을 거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작은 칩이 너무 좀 멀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있는 threshold 요거 좀 건드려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크게 아니면 작게. 그리고 여기에 있는 보로노이 텍스처를 조금 더 조정을 해서 이렇게 조정을 해 주셔도 되시고요. 이거는 잘 만드시면 됩니다. 그냥. 그래서 여기에 있는 A에는 그냥 노이즈 이렇게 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스케일 값은 한 이백 정도 더 올라가야겠네요. 오백 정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디테일을 조금 올려주도록 할게요. 십오. 그 다음에 color ramp 그대로 하나 복사해서 여기에서 들어갔던 컬러가 그대로 같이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은 컬러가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roughness를 좀 더 건드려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그래서 바탕 컬러로 그냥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 바탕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나온 친구를, 이거 너무 정리가 안 돼 보이네요. A로 다시 넣어주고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패턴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스케일이 너무 크네요. 얘는 이백, 얘는 백 정도. 이런 식으로 해서 스케일을 조금 조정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테라조 패턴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만들어졌으니까, 지금 텍스처만 만들어진 거니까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꽂아주고요. 그리고 뭐 roughness 값 적절히 조정하면 되고요. 보통 이런 타일 같은 경우에는 광택이 좀 있죠. 그러니까 roughness 값을 저는 영 점 삼 정도로 일단 낮춰서 놔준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간단하게 만들어준다라고 하면은 여기 밑에 있던 요만큼 그냥 없애버리고요. 여기 빨간색에다가 그냥 바로 돌을 집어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나온 돌, 얘를 컬러 램프 연결을 해주고요. 적절한 값으로 잘 만들어줘야겠죠. 대신에 요거를 그냥 A에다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줘도 이런 식으로 되기는 해요. 대신에 여기는 스케일 값은 건드려줘야 이 패턴이 연결이 되지 않으니까 약간 스케일 값을 건드려 주거나 아니면은 포디로 해서 W 값을 좀 바꿔주는 게 좋겠죠. 연결이 되지 않게요. 스케일도 더 작게 이런 식으로 애초에 그냥 만드셔도 됩니다. 그 방법은 뭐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는 거니까. 자, 그래서 가까이에서 보면은 좀 어색할 수 있으나 요만큼만 떨어져서 봐도 잘 모릅니다. 솔직히 이렇게 들어가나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서 들어가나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뭐 차이가 크지가 않으니까 적당히 편한 방법으로 만들어서 쓰시면 되시고요. 여기 들어가 있는 컬러 램프의 색상을 좀 잘 조정을 해서 전체적인 밝기나 이런 것들을 좀 잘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제가 최종적으로 만든 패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 만든 거랑 조금 다르기는 해요. 조금 더 복잡하고, 그리고 저는 투디 모드로 사용을 하고 제가 만든 박스 벡터를 사용을 해서 섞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로노이 텍스처의 컬러, 컬러를 이용해서 컬러 램프를 사용을 하는데 그 전에 화이트 노이즈를 하나 더 줬어요. 이게 뭐 있으나 없으나 패턴만 살짝 바뀔 뿐이고 큰 차이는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다 만들어진 걸 볼까요? 다 만들어졌을 때 화이트 노이즈를 껐다 켰다 해도 아주 큰 차이가 발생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나서 얘 같은 경우에도 constant 모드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섞어줄 때도 그냥 믹스로 이렇게 섞어줬습니다. 이런 차이만 조금 있어요. 그리고 가장 밑에 들어간 노이즈 텍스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잘게 넣어주는데 좀 밝기 차이를 많이 줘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디테일을 준다라고 하면은 여기 나오는 여기에 있는 큰 돌들이 살짝 돌출되게 만들어도 되기는 하겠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테라조 같은 경우에는 인조석 물갈기죠. 그래서 위에를 갈아내는 형태이기 때문에 돌이 튀어나오지 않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일단 여기 왼쪽에 있는 패턴이 이 작은 칩을 만들지 않고 그냥 돌을 그냥 집어넣은 상태고요. 요만큼 떨어져서 보면은 이런 것도 나쁘지는 않죠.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화강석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강석 같은 경우에는 어, 따지고 보면 지금 만든 거는 이렇게 파여 있는 요거만 지금 조금 표현을 해 놓은 거예요. 전체적인 바탕에 대한 패턴은 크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보로노이 텍스처를 사용을 한 거고요. 보로노이 텍스처가 블렌더 사 점 영에서는 프랙탈 보로노이가 이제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내용은 참고를 해보세요. 제가 따로 올려드리지는 않는데 블렌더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나 비어있는 큐브 하나 만들어 놨고요. New 눌러서 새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보로노이 텍스처 하나 가져다 놓고요. 여기에서 보도록 할게요. 스케일은 일단 십 정도로 놓고요. 여기에서 일정 부분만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저는 Math 노드를 한번 넣어봤어요. 그리고 나서 greater than 이렇게 해서 한번 봤는데 여기 단점이 뭐냐, 딱 끊어지는 거죠. 이렇게 뚝 끊어지면 안 되죠. 그럼 bump가 좀 예쁘게 나오지가 않으니까 오목하게 들어가는 형태로 나와야 되면은 여기가 좀 그라데이션이 지는 형태로 나와야 되니까 얘를 사용하지 않고 map range 노드를 사용하는 거죠. Map range 노드를 사용을 하는데, 자, 일단은 클램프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bump에 좀 연결을 해서 같이 볼게요. 이렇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map range에서 나오는 부분, 이 하얀색 부분이 조금 더 늘어나고 검은색 부분만 남게끔 만들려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from max가 좀 내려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재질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일이 넘어가는 부위는 잘라져서 나머지 부분이 동글동글한 부분만 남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여기에는 from max가 아닌 to max를 건드려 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클램프가 켜져 있어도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자, 미리 보기상에서는 여기 화이트가 지금 많이 생겼으니까 이 부분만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클램프가 켜져 있어도 얘가 건드려져야 구멍이 뽕뽕뽕뽕 뚫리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시는 거고요. 지금 너무 똑똑 끊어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얘를 그냥 smoother step으로 해서 약간만 더 부드럽게 만들려고 그랬는데 뭐 별 차이 없어 보이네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나온 구멍 패턴이 조금 마음에 안 들죠. 일단은 너무 동그라미가 강하니까 요거를 좀 더 섞어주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color coordinate 연결을 해주고요. 요거는 그냥 object로 일단은 넣어 놓도록 할게요. Object로 넣으면은 얘가 다시 커져야겠죠? 이렇게 넣어 놓은 상태에서 자, 이 벡터를 조금 뒤 흔들어 주기 위해서 노이즈 텍스처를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노이즈 텍스처는 역시나 똑같이 벡터가 일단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를 mix로 섞어서 벡터로 넣어주는데 그냥 넣어주는 게 아니고 얘 linear light로 넣어주게 되면은 제자리에서 조금 흔들리는 형태로 바뀌어집니다. 여기에서 올라가면은 제자리에서 약간 흔들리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스케일을 조금 건드려 볼게요. 이런 패턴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나온 패턴이 조금 마음에 들지가 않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바로 연결하지를 않았습니다. 역시나 뭐 이렇게 저렇게 많이 해보면서 찾은 거고요. 이게 뭐 정확하게 뭐 찾았다라고 딱 표현을 하기도 뭐 하지만 이렇게 저렇게 그냥 많이 해본 겁니다. 그래서 뭐 보로노이 텍스처를 바로 연결을 한 게 아니고 보로노이 텍스처를 하나 더 가지고 와서 이 distance를 from mean에다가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케일 값을 변경을 해주게 되면은 일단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map range를 하나 더 복사를 해서 요 사이에다가 넣어주고 나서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보면은 좀 더 다양하게 섞여 있는 패턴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from max를 좀 더 건드려서 이렇게 일 차적으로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이게 들어가기 전에는 어떻게 생겼었냐? 이거 다시 연결을 해서 한번 볼게요. 얘를 영 점 삼 정도 아까 넣었으니까 이렇게 나왔던 건데 섞었을 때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얘보다는 얘가 뭔가 좀 더 랜덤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그리고 겹쳐져 있는 부분들도 생기고요. 이 상태에서는 겹쳐지는 부분이 전혀 생기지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한 거고요. 대신에 흑백 반전이 됐으니까 이 넘어가는 사이에다가 invert 노드나 뭐 사용해 주던가 아니면은 bump 노드를 invert를 해주게 되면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랜덤하게 겹쳐지는 이런 것들도 생기게끔 만들어 줬고요. 대신에 아래에 들어오는 이 패턴에다가 노이즈 넣어준 거죠. 노이즈를 넣어주는데 노이즈는 강하지 않게 아주 약하게 넣어주는데 대신에 여기 있는 스케일을 많이 올려서 영 점 영삼 스케일, 노이즈 스케일은 이십 정도? 이십도 크네요. 십만 줄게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패턴을 만들어 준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현무암에 구멍이 난 패턴을 만든 거고요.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더 좋은 형태로 사진을 보시면서 좀 그려 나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아직까지 이게 딱 마음에 들지는 않는 상태기는 한데 그냥 일단 공유하고자 해서 내용을 전달을 드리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bump로 이제 들어가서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컬러를 봐야죠. 베이스 컬러. 자, 베이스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노이즈 텍스처를 사용해서 이렇게 넣어 줬습니다. 노이즈 텍스처를 넣어 주는데 디테일을 조금 올리고요. 그냥 스케일을 좀 더 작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넣어 준 거예요. 컬러 램프 연결을 해서 색상 지정을 좀 해줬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줬는데 이 상태에서 지금 베이스 컬러가 단색이다 보니까 요 들어가는 부분에 음영이 좀 약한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요거를 조금 더 어둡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에서 나온 요 맵을 섞어준 겁니다. invert 노드를 하나 중간에다 연결을 했고요. 이렇게 두 개를 믹스를 그냥 해준 거죠. 이렇게 믹스를 해주는데 그냥 multiply로 이런 식으로 해서 원본 컬러는 남아있고 어두워지는 부분이 조금 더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베이스 컬러로 연결을 해준 겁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bump도 있지만 색상 자체도 조금 더 어둡게 만들어서 이렇게 조금 더 잘 보이게끔 만들어 준 거고요. 기본 노이즈 패턴이 너무 잘 보여서 요거는 좀 더 올려놓을게요. 자, 그리고 나서 표면 부분도 굉장히 거치니까 해당 부분 표현하기 위해서 roughness 값 영 점 칠 정도로 올려줬고요. 그리고 나서 bump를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기존 거 노멀로 들어오고요. 여기에서 만들어진 노이즈를 그냥 갖다가 height map으로 다시 한번 꽂아준 거죠. 이런 식으로 나오게끔 만들어주고 strength 값을 좀 줄여서 나오게끔 만들어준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을 했어요. 자, 이렇게까지 만들어 놓고 이 베이스 컬러 부분이 노이즈가 지금 들어는 가 있지만은 따지고 보면은 여기 잘 안 보이죠. 너무 깨끗하죠, 면이. 그 전체적인 얼룩을 한 번 더 만들어 주기 위해서 노이즈를 한 번 더 썼습니다. 노이즈 텍스처와 컬러 램프를 한 번 더 섞어서 이번에는 약간 컬러를 더 바꿔서 잘 보이게 그냥 좀 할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섞은 건데 스케일을 좀 낮게 해서 큰 얼룩을 만들어 준 거죠. 이런 식으로 너무 붉은색이 들어간 것 같기는 한데 일단 그냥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 거에다가 얘를 그냥 믹스 이렇게 해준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이 얼룩이, 큰 얼룩이 조금 더 생기니까 잘 보이게 이렇게 할까요? 이런 식으로 큰 얼룩을 한 번 더 만들어 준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을 해서 만들어 줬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최종적인 컬러는 약간 좀 다르기는 하죠. 형태도 다르고. 요거는 제가 조금 더 건든 거니까 요거는 그냥 크게 다르지 않고 제가 조금 더 그냥 디테일하게 그냥 건든 겁니다. 지금 들어가 있는 노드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셔도 되세요. 오늘 내용 같은 경우에는 따지고 보면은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이 없습니다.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렇게 뭔가를 만들 때 내가 그냥 보로노이 패턴을 가지고 시작을 한다라고 했을 때 보로노이 패턴을 그냥 쓰는 게 아니고 이 뒤에다가 벡터에다가 뭐 다른 걸 막 넣어보는 거죠. 스케일에도 다른 걸 넣어보고 뭐 랜덤에도 다른 걸 넣어보고 내 맘대로 넣어보게 되면은 생각지도 않았던 전혀 다른 패턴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활용해 보세요. 오늘 내용은 진짜 별로 뭐 영양가도 없고 그냥 그런 내용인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석재 패턴과 관련된 패턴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뭐 정답은 없는 거니까 다양하게 좀 섞어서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좀 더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니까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또 열심히 고민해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